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 소프트웨어 개발 협업 플랫폼 GitLab이죠.
네.
이 GitLab의 최근 실적 발표 내용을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2026 회계연도 2분기 성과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GitLab이 어디쯤 와 있는지, 또 성장을 이끄는 건 뭔지, 특히 그 인공지능 AI 도입이나 시장 접근 방식 변화가 앞으로 어떤 의미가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GitLab의 현재 재무 상태가 어떤지, 또 고객 기반은 어떻게 넓혀가는 중인지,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AI 중심의 서비스 전환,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목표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변화들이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이나 뭐랄까 더 넓은 SaaS 시장 전체에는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거 역시 실적이겠죠. 재무 성과부터 한번 보죠. 2026 회계연도 2분기 매출이 2억 3,600만 달러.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29%나 늘었어요. 성장세도 상당한데 그 비GAAP 기준 영업이익률 있잖아요.
아, 네네. 실제 운영으로 얼마나 벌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16.8%로 개선됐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외형만 커진 게 아니라 수익성까지 좋아졌다는 거, 이거 꽤 인상적인데요.
네, 그렇죠. 매출 성장하고 수익성 개선이 같이 간다는 건 GitLab의 전략이 시장에서 꽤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뭐 이런 중요한 신호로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봐야 할 점이 있어요.
어, 뭔가요?
연간 전체 매출 전망치는 이전이랑 비슷하게 유지했거든요. 근데 이익 전망치는 더 높게 잡았다는 거예요.
아, 그 점이 흥미롭네요. 매출은 뭐 예상대로인데 이익은 더 많이 날 것 같다. 그 배경이 뭘까요?
물론 비용 효율화 노력도 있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보다 더 중요하게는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얘기하겠지만 AI 기반의 새로운 서비스 있잖아요.
네, AI 서비스.
그거랑 또 새로운 수익 모델에 대한 어떤 기대감, 자신감 이런 게 좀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미래 수익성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미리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물론 그 성장률 자체만 딱 놓고 보면 이전 분기들보다는 약간 둔화될 느낌도 있어서요. 마냥 뭐 다 좋다고만 볼 수는 없다는 점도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겠네요. 그럼 고객 쪽은 어떤가요? 성장이 계속되려면 결국 고객 기반이 튼튼해야 할 텐데요.
맞습니다. 그 고객 지표를 보면 GitLab 기반이 상당히 단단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연간 반복 매출, 그러니까 ARR이라고 하죠. 매년 꾸준히 들어올 걸로 기대되는 구독 매출. 이게 계속 늘고 있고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게 그 고가치 고객층의 성장세예요.
고가치 고객이라면 돈을 많이 내는 고객들이요?
네. 연간 5천 달러 이상 내는 고객 수가 1만 명을 넘어섰고요. 이건 전년 대비 11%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연간 10만 달러 이상을 내는 핵심 고객군. 이쪽은 1,344개사로 무려 25%나 성장했어요.
와, 25%요? 그건 정말 큰 성장이네요. 핵심 고객들이 빠르게 늘고 있다는 건 플랫폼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큰 규모의 고객들을 성공적으로 잘 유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신규 고객도 중요하지만 기존 고객들은 잘 유지하고 있나요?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GitLab의 강점이 또 드러납니다. 달러 기준 순유지율이라고 DBNRR이라는 지표가 있는데요.
DBNRR이
네, 이게 121%를 기록했습니다.
121%요. 그건 무슨 뜻인가요? 100%가 넘는다는 게.
이게 뭐냐면 기존 고객들이 서비스를 계속 쓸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평균적으로 21%나 더 많은 돈을 내고 있다는 의미예요.
아, 그러니까 고객들이 떠나지 않고 오히려 돈을 더 쓴다.
네, 맞아요. 고객 이탈은 적고 오히려 플랫폼에 더 깊이 발을 담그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와, 121%라니 대단하네요. 그럼 고객들이 돈을 더 내는 이유가 구체적으로 뭔가요? 뭐 가격을 올렸거나 그런 건가요?
그걸 좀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요. 약 80%는 그냥 사용하는 직원 수, 그러니까 좌석수가 늘어난 거고요. 한 5% 정도는 고객당 지출 자체가 증가한 거고, 그리고 나머지는 더 비싼 상위 요금제로 업그레이드한 효과. 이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예요.
아하, 사용자가 늘거나 더 좋은 요금제로 옮겨가는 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올해 매출 성장의 70% 이상이 순수하게 유료 사용자 증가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가격 인상 효과는 10% 미만이고요.
어, 그건 중요하네요. 가격 인상 때문이 아니라 진짜로 사용이 늘어서 성장했다는 거니까.
그렇죠. GitLab 플랫폼이 제공하는 어떤 실제적인 가치 때문에 고객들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특정 산업이나 지역에 고객 기반이 쏠려 있지 않고 다양하다는 점도 장기적인 안정성에는 꽤 긍정적인 요소라고 봅니다.
들어보니까 고객 만족도나 충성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탄탄한 고객 기반 위에서 GitLab이 이제 꺼내든 카드가 바로 AI인 것 같아요. Duo Agent라는 이름의 AI 플랫폼을 내놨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변화를 만들려는 건가요?
이 Duo Agent는요, 기본적으로 개발자랑 AI 에이전트가 같이 일하는 방식, 이걸 제안하는 겁니다. 기존에는 보통 개발자가 코드를 짜고 뭐 테스트하고 배포하고 이런 과정이 좀 순서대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네, 순차적으로 진행되죠.
근데 이제는 AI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 작업들을 막 자동화하고 또 동시에 여러 작업을 병렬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발 생산성을 아주 획기적으로 높이겠다. 이게 목표입니다.
개발 방식 자체의 패러다임을 바꾸려는 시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개발자와 AI의 협업, 이거 상당히 야심찬 목표인데요. 단순히 뭐 새로운 기능 하나 추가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은요. GitLab이 단순히 AI 기능을 판다, 이걸 넘어서서 수익 구조 자체를 좀 근본적으로 바꾸려고 한다는 사실이에요.
수익 구조 자체를요? 어떻게 바꾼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주로 사용자 수, 그러니까 좌석수를 기준으로 요금을 받았잖아요.
네, 보통 그렇죠. 사용자당 얼마 이런 식.
근데 이제는 여기에 더해서 AI 기능의 실제 사용량을 기반으로 과금하는 일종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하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모델이요. 좌석수랑 사용량을 같이 본다?
네. 기본 구독료에 일정 수준의 AI 사용량을 포함시켜주고요. 그걸 넘어서 사용하면 추가 비용을 내는 방식이죠.
좌석수랑 사용량 기반 요금제를 결합한다. 이거 고객 입장에서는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 뭐 도입에 대한 저항 같은 건 없을지 궁금하네요.
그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입니다. 근데 GitLab 입장에서 보면 AI 활용도가 높은 고객한테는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고 또 그만큼의 대가를 받겠다, 이런 뭐 합리적인 접근일 수도 있고요. 고객에게는 어떻게 보면 사용한 만큼만 비용을 내는 유연성을 주는 거고, GitLab에게는 플랫폼 사용량이 늘면 수익도 같이 늘어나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다는 셈이죠.
그렇군요. 양쪽에 다 이점이 있을 수 있다.
네, 물론 이 모델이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잘 받아들여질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새로운 AI 전략이랑 요금제가 성공하려면 아무래도 고객들이 GitLab 플랫폼 자체에 대한 의존도가 좀 높아야 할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좀 눈에 띄는 데이터가 있을까요?
네, 바로 그 부분을 좀 뒷받침해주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GitLab 요금제 중에서 가장 비싼 게 Ultimate tier거든요.
네, 제일 상위 등급이죠.
이게 전체 연간 반복 매출 ARR의 53%를 차지하고 있어요.
53%요. 절반 이상이 프리미엄 고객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대규모 고객 전용으로 제공되는 GitLab Dedicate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이 플랫폼의 ARR은 5천만 달러거든요. 이게 전년 대비 무려 92%나 성장했어요.
와, 92% 성장. 대단한데요?
네. 그리고 최근에 체결된 대형 계약 10건 중에 8건에서 이 Ultimate 요금제가 선택됐다는 점, 이것도 프리미엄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아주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Ultimate tier 비중이 53%나 되고 대형 계약에서도 선호도가 높다. 이건 시사하는 바가 크네요, 정말.
맞습니다. 그만큼 고객들이 이미 GitLab의 고급 기능이라든지 통합된 플랫폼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이런 높은 프리미엄 tier 채택률은 앞으로 Duo Agent 같은 AI 기능에 대해서 사용량 기반 요금제가 도입됐을 때 고객들이 이걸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기꺼이 비용을 지불할 가능성이 높다, 이걸 시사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AI 기반의 새로운 수익 모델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를 좀 줄여주는 중요한 기반이 된다.
네, 맞습니다. 장기적인 매출 성장 잠재력을 더 강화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AI 전환과 함께 또 시장에 접근하는 방식, 그러니까 영업 전략에도 변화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의 영업 주도형 성장이랑 제품 주도형 성장, PLG 이걸 동시에 한다고요?
네, 그 부분도 이번에 나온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전통적으로 GitLab은 영업팀이 고객을 직접 만나서 계약을 따내는 방식, 여기에 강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고객이 스스로 제품을 써보고 좋아서 자연스럽게 유료 고객으로 전환되도록 유도하는 거, 이게 PLG 전략인데 이걸 강화하겠다는 거예요.
제품 자체가 좋아서 고객이 찾아오게 만든다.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영업 조직을 좀 개편해서 신규 고객 확보를 담당하는 팀이랑 기존 고객 관리를 하는 팀을 나누고요. 동시에 PLG를 총괄하는 최고 책임자 자리까지 새로 만들었습니다.
영업팀 중심에서 제품 자체의 매력으로 고객을 끌어들이는 방식까지 같이 하겠다. 왜 이런 변화를 시도하는 걸까요? 기존 방식에 뭐 문제가 있었던 건가요?
문제라기보다는 성장을 좀 다각화하고 지속 가능성을 높이려는 어떤 전략적인 판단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신규 고객 증가세가 예전만큼 막 폭발적이지는 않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좀 염두에 둔 것 같고요. 그래서 단순히 기존 고객한테 더 많이 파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고객을 더 효율적으로 유치하고 또 고객 스스로 더 많은 기능을 쉽게 발견하고 쓰게 만들어서 성장 동력을 여러 방향으로 만들려는 의도죠.
그렇군요. 근데 기존의 강력한 영업 조직이랑 새로 강화하는 PLG 조직 사이에 뭐 역할 충돌이라든지 비효율 같은 게 생길 가능성은 없을까요? 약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가 둘 다 놓치는 경우는 없는지.
그거 충분히 고려해야 할 지점입니다. 두 전략의 시너지를 내려면 정말 정교한 조율이 필요하겠죠. 영업 주도 방식은 아무래도 대규모 계약이나 좀 복잡한 요구사항을 가진 기업 고객들한테는 여전히 중요할 거고요. PLG는 중소규모 고객이나 개발자 개개인이 좀 더 쉽게 GitLab을 시작하고 가치를 느끼게 하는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서로 타겟이나 역할이 좀 다르다.
네, 경영진은 이 두 접근 방식을 잘 조화시켜서 운영해서 연매출 10억 달러 규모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고 장기적인 성장 안정성을 확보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반기부터는 이런 전략 변화의 구체적인 성과가 좀 나타날 걸로 기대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회사에서 내놓은 가이던스를 보면 어느 정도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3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한 23% 정도 성장한 2억 3,800만 달러에서 2억 3,900만 달러 사이를 예상하고 있고요. 연간 전체 매출은 약 24% 성장해서 9억 3천만 달러에서 9억 4,200만 달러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간 비GAAP 영업이익 전망치는 1억 3,300만 달러에서 1억 3,600만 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죠.
매출 전망은 그대로 두면서 이익 전망치를 높였다는 점이 다시 한번 눈에 띄네요.
그렇습니다. 운영 효율성을 계속 개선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동시에 그 AI 기반의 사용량 요금제가 수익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는 기대감이 좀 깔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마냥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니고요. 몇 가지 좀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우선 그 최고 재무 책임자, CFO죠. 브라이언 로빈스라는 분이 9월 중에 회사에 떠난다는 소식이 있어요.
아, CFO가 바뀌는군요.
네. 핵심 경영진의 갑작스런 변화는 단기적으로 투자자들한테 좀 불안감을 줄 수도 있고 리더십 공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GitLab이 이 공백을 얼마나 매끄럽게 잘 메우고 재무 전략의 연속성을 유지할지 이게 중요합니다. 또 전반적인 성장 속도가 이전보다는 좀 둔화되고 있다는 점에 대한 시장의 우려, 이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개발 플랫폼 시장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CFO 교체라는 내부 변수도 있고 성장 둔화 우려나 경쟁 심화 같은 외부 변수까지 관리해야 할 과제들이 분명히 있군요.
네. 따라서 GitLab의 리더십 안정화를 어떻게 이루고 또 변화된 시장 접근 방식이나 AI 전략을 통해서 현재 성장 모멘텀을 어떻게 유지하거나 혹은 다시 가속화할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 주가나 기업 가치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GitLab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GitLab은 아주 견조한 재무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특히 고가치 고객 중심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Duo Agent 출시라든지 좌석이랑 사용량 기반의 하이브리드 수익 모델 도입, 이런 걸 통해서 AI 시대를 향한 상당히 대담하고 핵심적인 전략적 전환을 지금 실행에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동시에 영업 전략과 제품 주도 성장 전략을 함께 가져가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길을 찾고 있고요. 이 모든 걸 보면 결국 경쟁이 아주 치열한 이 SaaS 시장에서 기업이 어떻게 끊임없이 변화하고 혁신해야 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평가하자면 GitLab은 개발, 보안, 운영을 통합 관리하는 그 DevSecOps 영역과 또 AI 기반 개발 플랫폼 시장에서 상당히 강력한 입지를 구축하면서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 전략과 그에 따른 수익 모델의 변화는 장기적인 성장과 수익성 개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봐요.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CFO 교체에 따른 리더십 안정화 문제라든지 성장 속도 조절에 대한 시장의 시선, 그리고 만만치 않은 경쟁 환경 같은 단기적으로 헤쳐나가야 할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성공적인 실행력이 정말 중요해진 시점이죠.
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GitLab이 지금 시도하는 이 하이브리드 모델 있잖아요.
기존의 좌석 기반 요금제에다가 AI 기능 사용량 기반 요금을 결합하는 방식. 이게 앞으로 다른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AI 기능을 서비스하고 또 가격을 매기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어쩌면 이건 우리 모두가 AI 도구를 도입하고 관련 예산을 짜는 방식 자체에 좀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